Classic is timeless. 그래서 첫 번째로 한번 까볼게요. 짜잔! 요거는 왜냐면 여기 메모도 있고 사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. 제가 어떻게든 알아내갖고 할 겁니다. 두 번째는 스티커. 이거 산 거예요. 이거 한 장 산 건데 안에 뭐를 이렇게 주셨어요. 이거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 이 뭐 엽서 같은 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신기했고, 미키마우스랑 이거 호돌이가 있고, 이거 호돌이 보고 산 거거든요. 제가 팔십구 년생이에요. 그래서 호돌이를 사실 보지는 못했지만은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 보면은 살짝 저 같은 애가 있어요. 여기 소년과 소녀가 있어요. 술 먹은 오리 같은 친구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뭐냐, 이거예요. 마이멜로디랑 쿠로미 어쩌고 스티커인데요. 제가 마이멜로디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를 사게 됐어요. 오, 버섯! 아니에요. 여기 독버섯이 하나 있네. 오늘은 아예 이렇게 해놨어요. 볼 수 있게. 뚠뚠뚠. 어, 독버섯인 마이멜로디. 너무 예쁘다. 이거 하트로 된 홀로그램 저 처음 보거든요. 오! 약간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는 그런 마이멜로디인가요? 택배 깡이에요, 이제부터는 진짜로. 왜냐면 택배 깡이기 때문입니다. 이거 뭐지? 이거 포장을 잘 해주셨어요. 와, 장난 아니에요. 저 왜 이렇게 많이 샀죠? 요거부터 한번 볼까요? 어, 나 철도 구구구. 저는 약간 특징이 있거든요. 대부분 이제 요런 거 파실 때 번장에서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또 개당 가격을 올려놓으신단 말이에요. 근데 저는 이거 고르는 게 솔직히 귀찮아가지고 그냥 다 사는 편이에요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? 이거를 막 선택해서 사야 되는데 어지간하면은 또 저의 마음에 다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하나에 뭐 이천 원인가? 또 삼천 원인가? 얼마 안 되고 하니까 저는 그냥 다 사버리는 편이에요. 이거는 인덱스이긴 한데 포토 사진첩이라서 스티커를 붙이기 되게 좋거든요. 포토 사진첩이라는 거를 예전에 많이 이렇게 팔았더라고요. 그래서 인덱스이면서도 이 형식으로 쓸 수 있기도 하고, 저는 이거 사실 뭐 꾸미려고 산 거긴 해요. 이렇게 여러 가지를 샀습니다. 형광형광한 느낌이 특징이죠, 전체적으로 다. 지금 오늘 비가 진짜 많이 오는 날이라서 저 하수구에 물 떨어지는 소리가 지금 녹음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, 여러분. 네가 보면 나는 말이 돼. 진짜 너무 신기한 게 아무 일도 없다가 제가 카메라만 켜면 일이 생긴답니다. 이제 요런 스티커들, 이것도 쓰리디 스티커는 또 다 사버린 거죠. 블루베어 그런 건가? 옛날 스티커들이 특징이 뭐냐면 약간 이름이 이렇게 뭐 정해져 있지 않은 것 같아요. 정확한 이름이 없어요.
유추해야 돼요. 이거 막 뭐 캐릭터 이름이 없잖아. 근데 이런 거를 제가 이제 많아지니까 생각을 한 게 이거를 쫙 한 번에 붙이는 것도 좀 재밌겠다 이 생각을 해서 좀 애매한 거 안 사려고 했는데 갑자기 그 든 생각이 이거를 한꺼번에 붙이면은 귀엽겠다. 왜냐면 이거 하나씩 떼서 붙이면 사실 티가 잘 안 나거든요, 붙인 게. 이거 한 줄로 써서 해보려고 그냥 다 사버렸어요. 아주 다양하고 귀여운 네모 칼선 스티커를 한번 사봤습니다. 우린 승리한다. 스피드왕 번개 아시는 분 계신가요? 우린 승리한다. 되게 큰 스티커고 약간 좀 에폭시 같은 재질이에요. 그래서 피브이씨라고 돼 있죠? 요렇게 또 옛날 제품이 있어서 다 사버렸지 뭐예요. 약간 블루베어인 것 같은데 얘 아까부터 지금 신경 쓰이는 게 얘 좀 자주 보이더라고요. 고전문구 사려고 하면은. 그렇고요. 어머, 딸기도 있다 여기. 너무 귀엽다. 나 보지마 패배가 있을 뿐. 그리고 다음은요, 이거예요. 이번엔 다이어리를 샀답니다. 제가 원래 고전템 중에서 다이어리는 진짜 안 사거든요? 근데 여러분 이거는요 제가 진짜 보여드리려고 산 거예요. 여러분들께 어떤 걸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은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. 이게 옛날 거 특징이 다이어리는 위에서 이게 있어요. 커버를 꾸밀 수 있는 곳이. 그래서 여기다가 연예인 사진을 넣는 거예요. 여기다가. 이거는 지금 뭐 도둑놈이에요. 이 도둑 캐릭터가 왜 이렇게 자주 있는지 모르겠지만 얘가 정말 많더군요. 그래서 잠시만요, 여러분요. 잠시만요. 이 바인더에다가 이렇게 지금 다 넣어놨거든요. 여기에다가는 스티커 다 있던 거 빼고 엽서나 이런 것들, 지류 같은 것들 좀 넣어놨어요. 그래서 어떤 걸 넣어볼 거냐면 연예인 사진을 넣을 거예요. 왜냐면은 옛날에도 그랬으니까. 딱 이런 거를 사갖고 조금 크긴 한데요. 진짜 이런 느낌이었어요. <laughs> 야, 정말 너무 신기하다. 제가 예전에 다꾸 했을 때 박지윤 선배 했었잖아요. 그거 사진 진짜 넣으면 딱 그 옛날 제 건데. 이렇게 많이 빵빵해야 돼요. 나중에 속지도 막 골라서 서로 친구들끼리 이거 계속 속지를 저희끼리 이렇게 탕 해가지고 바꿔 끼우고 옛날에도 그런 걸 했었거든요. 그래서 너무 기쁜 마음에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샀다는 거 아닙니까요? 그리고 또 요 사이즈가 좀 괜찮더라고요, 저는. 어쨌든 이거를 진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이 커버 씌우는 거. 그래서 이거 앞에 이 단추 부분도 그렇고 좀 눅눅해 보이긴 하지만 추억에 한번 잠겨보시라고 제가 가져와 봤답니다. 이거는 덤인 것 같아요. 끝없는 지평선. 회원만을 위한 특별한 혜택, 패밀리 카드.
야, 이거 케이에프씨인 것 같다. 케이에프씨 카드, 패밀리 카드 이런 건가 보네요. 이게 진짜 있었던 건가? 아닌가 봐요. 근데 이거 어떻게 제작하신 거지? 돈도 주셨어요. 오천 원, 만 원, 추억의 돈. 이거는 <laughs> 너무 귀여운데? 꼬비꼬비. 꼬비, 꼬비. 똥이를 주셨네요. 이거는 오려가지고 써도 되겠다. 천둥, 번개, 한라, 삼천! 이거는 너무 귀여운데? 여기다가 꽂으면 되겠어요. 택배 끝났어요. 요건 끝났고 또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. 뭐야 이거? 세 번째 택배입니다. 아 근데 이런 생각하면 좀 과몰입인가 싶은데 테이프도 너무 옛날 느낌이에요. 옛날에 많이 썼거든요. 일단 여기는 여러분 일단 덤이고요. 이거 사탕인가 이거? 지우개다. 그리고 여기는 제가 좀 완전 행운아였던 게 이거 반값 할인하시더라고요. 이만 원 이상 어쩌고 해가지고. 그래서 제가 이만 원치 이상 사갖고 반값에 샀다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이만 원 드릴 생각으로 있었는데 만 원에 다른 걸 또 샀답니다. 이건 제가 방 꾸미기 할 때 쓰려고 산 거예요. 정말 귀엽죠? 생각보다 제가 이거 걸어야 될 일이 엄청 많은 것 같아서 이 행거를 한번 사봤답니다. 마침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여서 샀어요. 근데 이거 되게 최근 거 같은데? 어쨌든 뭐 언제 만든 건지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옛날 느낌이어서 저는 산 거예요. 두 번째. 아니 님들아, 저 무슨 얼마나 걸어대려고 이걸 이렇게 샀을까요? <laughs> 얼마나 걸어대려고. 불러줄래 my name. 이건 인덱스예요. 떠버기라서 산 거예요. 떠버기랑 떠버기 친구 이렇게 공룡도 있어요. 얘 이름 까먹었다. 디오였나? 이거도 <gasps> 와, 이거 너무 추억인데? 이거 열리는 자. 어, 대박이야. 이거는 이렇게 여러분 이거 다 기억나시죠? 변신이 가능한, 나는 사실 십오 센티미터였지만 알고 보면 나는 사실 삼 센티미터, 삼십 센티미터였다는 이야기. 이것도 너무 귀엽네요. 생각보다 또 자 쓸 일이 많거든요. 삼십 센티미터 말이죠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는 너무 좋아요. 여기 이렇게 틀, 모양 틀도 있고 언젠가는 써볼게요. 이거는 제가 나중에 방구할 때 쓰려고 한 건데 도대체 뭐냐면 휴지걸이입니다. 몽이 세트로 거의 된 것 같네요. 제가 이 캐릭터를 잘 모르는데요. 고전문구 이제 번개장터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 돌다 보니까 얘가 너무 귀엽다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. 결론은 비염인이라 휴지를, 그러니까 티슈를 쓰고 싶긴 한데 티슈는 사실 갈아 끼우는 게 개짜증나요. 그리고 이게 이쁘더라고요. 이거 이쁘니까 이제 휴지를, 티슈 말고 휴지를 써야 되겠다. 롤 휴지를. 방을 예쁘게 사용하기 위해서 내 생활 반경까지 바꿔버린. 대단하죠? 마지막 덤이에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약간 엄청 많아요, 근데 이게. 그래서 덤이 지금 이거 두 개랑 이렇게 뭐 지우개는 솔직히 좀 제, 죄송한 말, 말씀입니다. 이게 좀 마음에 드네요. 잠깐 카드 쓸 때도 참 좋고 그냥 뭐 표구할 때도 쓰기 좋은 그런 애가 되겠습니다.
원피스, 원피스! 이건 아마 고전문구가 <clears throat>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원원원에게 슬픔 같은 온기로. 안녕하세요. 애니웨이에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일정으로 발송 늦어진 점 정말 다시 한번 사과드리며 덤도 듬뿍 나왔어요. 제가 몇 개 안 샀거든요. 오, 제가 산 건 이렇게 하나하나씩이었어요. 이렇게 그라데이션의 느낌의 스티커입니다. 한 장씩 들었고 재질이 그리고 종이처럼 보이는데 약간 아트지처럼 그렇거든요. 근데 이게 하나였으면 좋으련만. 이런 거 제가 스티커가 없어서 이렇게 자잘스한 스티커는 또 없기에 기대되는데요. 이렇게 하면 어때요? 이거는 또 그라데이션인데 이렇게 투명색 엄청 두꺼워요. 갸두꺼움! 너무 두꺼워가지고 제 얼굴 피부만큼 좀 두꺼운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글씨도 있는데 희미한 불빛 아래 마주한다는 어떤 얼굴이었을까? 굉장히 희미하네요. 여기에 막 글씨 같은 게 있기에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장씩. <gasps> 비싼데? 이거는 천팔백 원 한 장에, 이거는 한 장에 이천육백 원, 이거는 두 장에서 삼천이백 원. 아, 굉장히 상, 상식적인 가격이었어요. 그리고 여러분, 저 방금 꿀팁 알아냈거든요. 제가 보시면 이렇게 노트북이 있는데 지금 밑에 이게 여기 책상이랑 재질이 이렇게 마찰돼가지고 여기 밑에 뭐 아무튼 잘 안 움직여서 짜증났는데 이게 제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야 되거든요. 이렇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. 뉴진스 앨범 커버인데 <laughs> 롤라리 잘 쓸 것 같아요. 크기가 딱 맞잖아요. 개꿀팁입니다, 여러분. 좋습니다. 이렇게 해야겠어요. 그리고 덤이 대박이에요. 제가 요즘에 감성 스크랩을 잘 안 하거든요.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이런 감성템을 이제 만져보네요. 애니웨이라는 사이트입니다. 애니웨이. 저는 이거 스마트 스토어 있으니까요. 한번 찾아가 보시면 됩니다. 우리 스크랩하기 좋은 요런, 근데 애니웨이라는 말이 좋으니까 또 스크랩 해주면 되겠네. 고즈넉하고 어른 같은 느낌. 화장품 무슨 코스메틱 어쩌고 그런 거 같지 않나요? 나 너무 반갑다 이거. 이거 지금 이형지거든요? 근데 제가 이형지 북 그 좀 필요했어요. 근데 이렇게 덤으로 이걸 만드, 이거 만드는 거 개짜증나는 거 아시죠, 여러분? 이거 밀려가지고 이형지는 만들기 귀찮잖아요. 이렇게 덤으로 주시다니요? 또 뭐가 있는데요? 결혼 저를 초대하시려고 하는 건 아니겠죠? 그럴 리가요.
이렇게 메모지랑 메, 메모지랑 이렇게 받았어요. 제가 지금 책상 옮긴 지 한 이틀 정도 돼가는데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이렇게 책상 옮기고 나서 막 메모지를 빨리빨리 생각나는 걸 적어줄 수 있으니까요. 진짜 좋아요. 이렇게 지금 막 써놨거든요. 어, 근데 내가 두 장 써놨을 텐데? 붙일 데가 없어가지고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는 메모지도 적극 활용해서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머릿속을. 메모지는 여기다가. 어우, 정신없어. 이번에는 고전문구예요. 엄청 많죠? 그냥 봐도. 이거는 티 일본 잡지예요. 근데 이거를 산 이유는 포장할 때 좋을 것 같아서. 제가 뭐 포장할 일이 뭐가 있냐고요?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샀어요. 이거 그냥 한번 사보고 싶었어요. 안에 이런 뽀짝뽀짝한 그림이 있잖아요. 사진이. 기분이 좋아지잖아요. 그래서 이 휴지통 가지고 싶다. 휴지통이 아니네. 휴지통으로 쓰고 싶다. 도시락통이랑 어쩌고가 많아요. 이거는 좀 비싸게 주고 샀어요. 옛날 건가? 네 번째로 나왔고, 그래서 언제 나왔냐고요, 님들아. 언제? 이런데 뒤에 보면 발행일 이런 거 있지 않나요? 아니, 이거 사고 싶은 마음은 잔뜩 들겠는걸? 너무 예쁜 게 많잖아. 두 눈앞에 나는 하나 있다. 이젠 정말. 네, 요즘에 그리고 저 갑자기 도시락 이거 보니까 생각났는데 제 피드에 뜬 거 떠서 보고 있거든요. 그 일본 다섯 남매를 키우시는 엄마의 식사 차리는 그 채널이 있는데 그래서 갑자기 그거 보는데 요리를 하고 싶어지는 거예요. 이, 그거 아시다시피 요리는 한번 시작하면은 계속 진행할 수 있잖아요. 하지만 진행을 끊으면은 갑자기 거기서부터 못하게 되는. 아무튼 이런 게 있고요. 이게 누굴까? 이게 또 고전 선배님들이실 거 아니에요. 제이브이씨라는 분들일까요? 일단 옛날 건 맞는 것 같아. 이분들의 느낌을 보아하니 어, 여기도 선배들이 밑에 허연 거 새, 새도 칠한 거 보시다시피 그런 옛날 고전 화장법이잖아요. 그 사진도 화보도 옛날 느낌이다. 이걸로 또 나중에 그 다꾸 할 때 참고하도록 해야겠네요. 이거 포장으로 쓰기에는 솔직히 조금 아까울 것 같습니다. 네. 굿즈 컬렉션 잘 봤고요. 여러분, 저 이거를 샀걸랑요.
바로 파우치예요. 이거 다꾸하러 나갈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샀는데요. 아니 이게 너무 뭐가 이렇게 납작하니까 여기가 지금 틈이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? 그리고 안에 뭐 무슨 왜 이렇게 뭐가 이렇게 딱딱해? 이래가지고 뭐 넣기나 하겠어요 이거? 그러니까 나중에 뭐 세팅을 해봐야 알겠지만은 오 이거 참 또 생각보다 너무 작아요. 근데 또 그래서 좋기는 한데 많이 수납은 엄청 많이 되는데 여기다가 이 많은 수납장에다가 뭘 넣지? 그것도 좀 고민이다. 그러니까 이게 너무 빳빳하잖아요 지금. 너무 땡땡해. 뭘 넣으라는 건데. 볼펜 하나 넣고. 어쨌든 뭐 어떻게 잘 해갖고 제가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색깔이랑 이런 느낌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마음에 들긴 하는데 생각보다 작은 점도 좋고 여기 보시면 살짝 형광스가 들어가 있거든요. 너무 좋아요. 이 라벨지도 너무 예쁘고. 그리고 이겁니다. 스티커들입니다. 키티 선배. 이거는 더미예요. 이건 제가 산 게 아닌데 처음 보네요. 이 노란색의 배경지 있잖아요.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거의 다 투명이고 스티커가 작은 타입이라 너무 좋아요. 마이멜로디를 엄청 많이 샀어요. 빨간 마이멜로디가 귀하기 때문에 산 거랍니다. 빨간 멜로디는 아주 사랑입니다. 아 근데 저 이거 떼는 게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. 아, 나 너무 싫어! 떼기 싫어! 아! 개 싫어! 또 한 장만 한번 떼보려고요. 어떤 재질인지 궁금하거든요. 그냥 님들이 생각하는 그 재질이 맞는 것 같아요. 투명해서요. 돼 있어요. 근데 조금 살짝 두꺼워서 좋은데요? 이렇게 칼선이 나 있는 게 아니라 네모 칼선이었네요. 와우. 이것도 내가 산 건가? 제가 키티 스티커가 많은데 많이 써서 빨리 채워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사 모으고 있어요. 판타스틱 베이비 하면서 이렇게 우와 환상적으로 반짝거리네. 반짝이고 있는 고전 선배. 진짜 반짝거리죠? 너무 반짝거리지 말아요 선배. 그러면 어떡해요. 텔레토비 텔레토비. 아 이거 접착제가 너무 없어갖고 떨어진 거 진짜 제법 웃긴데요. 렌티큘러 스타일이고 입체 요술 스티커래요. 전 텔레토비 중에서 나나를 제일 좋아했죠. 보라돌이 버, 보라돌이. 아닌데 이거 아닌데. 뚜비가 약간 목이 메여가지고 목이 메여버린.
보라돌이, 뚜비, 나나, 뽀,
뽀는 이렇게 썼던 것 같아요. 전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. 나나가 이렇게 해바라기 사이, 해바라기 꽃 사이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개인샷도 있고 <laughs> 선배들의 개인샷, 단체샷, 제 최애샷, 그리고 단체샷도 있고. 이거 뭐야 이거? 청소기도 있어요. 청소기 선배. 고전문구 깡은 여기가 끝입니다. 여러분 추석 재밌게 보내시고요. 또 영상 있으면 저 올릴게요. 안녕.